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발명 특허 대전에서 은상을 수상한 서울창호 대표이사 이상배입니다. 서울창호는 건축 외장재인 알루미늄 커튼월 및 창호 제작 시공 전문기업으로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하여 친환경 단열 커튼월에 대한 다양한 제품 개발과 다수의 특허를 확보하고 있으며, 축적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제품과 품질 서비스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에너지 관리에 취약한 건물 외피인 커튼월을 통한 건축물의 불필요한 에너지 손실을 방지하고 단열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커튼월로 금속재 프레임과 결합 브라켓 사이에 열교 차단제를 이중으로 적용하고, 또한 금속재 프레임과 결합 브라켓에 단열 피치를 적용하여 마찰력을 높여 미끄럼을 방지하고 지그재그로 형성된 공기층에 의하여 단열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을 적용한 단열 히든 커튼월입니다. 단열, 단열 히든 커튼월로 외관이 미려하고 고기밀성 및 단열 성능을 갖추는 친환경 제품으로 기밀성, 수밀성, 내풍압성, 내구성이 우수하며 에너지 절약 및 유해물질 감소 효과가 우수하여 에너지 절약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건축물에 적용 가능합니다. 고기능성 친환경 단열 커튼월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더불어 당사 보유 특허 기술과 접목하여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 산업재산권 확보 등을 통하여 경쟁력을 강화하여 시장 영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다양한 녹색 제품 제공으로 에너지 절약 및 유해물질 감소 효과를 통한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자 합니다.